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
유하 안녕하세요. 정 미드가 조이네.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일단 선템은 도란방패 가고.
오랫동안 방랑했지.
아, 나 이거 챔피언십 리븐 저번에 뽑기인가? 아, 상자인가? 열었는데 나, 나온 걸로 기억하는데.
내 손은 피로 물들었어.
아, 진짜 나 은근 운이 좋은 것 같다, 뭔가.
아, 진작 검보험을 들었어야 하는 건데. 너희 따위들한텐 부러진 칼날도 충분해.
이 기합 모션 뭐지? 설마 날라가나 하늘로? 오, 응, 안 날라가.
나아갈 길은 스스로 선택하는 거야.
조이다. 조이다.
저들은 도를 넘었어.
음, 평타 안 맞아?
어떤 싸움이 기다리고 있어.
응, 맞았어? <laughs> 괜찮아. 패시브 평타가 아니어서 나쁘지 않아.
대의를 위해.
자크는 우리 블루 들어왔나 보다.
칼은 주인을 고스란히 비추는 법. 너무 많은 죽음.
씨에스 먹어주고 삼 렙 때 딜교를 한번 해보자고. 일단 일을 맞으면 안 돼. 일을 맞으면 안 돼서 일을 한번 피해주고. 이게 안 피해진다고? 까비. 아, 정화 들었어야 됐는데.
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
상대 미드가 뭔지를 모르니까. 근데 씨에스는 나쁘지 않은데?
버릇이
오케이. 자크가 어디있지?
어떤 싸움이 기다리고 있을까?
자크 오나? 일단 피해주고. 불꽃 평캔! 으아! 까비! 오, 나이스! 개이득이죠? Good. 아, 감전이면은 바로 잡았을 텐데. 어차피 죽긴 죽, 죽는 거여서 죽기는 마찬가지여서.
앞으로 나아가야지.
아니다, 흠낫 아니다. 어, 이렇게 가자.
나아갈 길은 스스로 선택하는 거야.
근데 또 감전을 들었으면은 정화로 못 바꾸니까 차라리 이게 나아.
내 손은 피로 물들었어.
빅 웨이브 좋구요. 어, 맛있다. 안돼 안돼, 오지마 오지마. 웨이브 커. 웨이브가 이렇게 큰데? 씨에스 먹을래. <laughs> 씨에스 먹을래, 씨에스. 저걸 만약에 잡아도 씨에스를 놓치면은 이건 호응해야죠.
성장하는 게
W까지 넣어주고 내꺼? 나이스. 야, 노틸러스 이 킬인데? 저 형 완전 고수잖아. <laughs> 저희 아무것도 못해버렸죠?
필요한
아, 왠지 자크를 죽이고 싶단 말이지. 아니면 티모?
나아갈 길은 스스로 선택하는
솔방울탄이 왜 없지? 일단 가는 중.
오랫동안 방랑했지.
Nice. <laughs> Nice nice. 좋고.
의심을 버려줘.
이거 이제 필요 없어서 다 팔아. 오케이, 정화 돌았다.
칼은 주인을 고스란히 주는 법.
가자, 불꽃 평캔. 아! 와, 이걸 예측한다고? 아, 까비. 오케이.
폭력에 손대는 건 행복뿐이야.
뭐야? <laughs> 아니, 씨에스 싫어?
모두가 지내는
방금 뭐였어? 아니야, 분명히 내가 잘못 본 거일 거야. 내가 잘못 본 거일 거야. 이걸? 아, 큐쿨, 까비. 피해주고. 피해주고? 평타? 뒤로 빼고?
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좋아.
나이스.
어떤 싸움이 기다려.
자크 형 오는 거 아니지? 친구 부르지 마. 친구 부르지 말아줘. 친구 부르지 말라고. <laughs> 아니, 친구 부르지 마.
내 손은 피로 물들었어.
아니, 자크 형 또 미드 볼 것 같아. 불꽃 평캔. 오지마. 말했어. 오케이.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블루는 자연스럽게 마이 형 거다. 뭔가 굉장히 자연스럽네.
오랫동안 방랑했지.
근데 리븐도 뭐 마이보다는 필요 없긴 한데 블루가 그래도 있으면 좋, 좋긴 해. <laughs> 근데 자연스럽게 먹어버리기.
과거의 짐들.
아, 근데 리븐 궁쿨이 너무 긴 것 같아. 아, 이쪽으로 안 오나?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아, 까비. 궁쿨이 너무 길어. <laughs> 아니, 타, 타 뭔가 티모 대 티모 귀여워. <laughs> 복실복실 티모네.
폭력을 폭력으로 폭력뿐이야.
얘 어디 갔지?
어떤 싸움이 기다리는 거지?
왠지 올 것 같은데? 오긴 오는데 내가 궁이 없어가지고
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
잡진 못할 것 같고.
어떻게 나아가야 하지?
뭐지? <laughs> 뭔가 화려했는데 피해주고 평타? 아, 까비. 오우, 오우야. 나이스.
요즘에
자크 형 한 번 더 뜰 것 같은데? 어, 베인이다. 근데 나 피가 애매해. 가자! 스턴! <laughs> 나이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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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나한테 쉴드가 있어. 오케이. 아니.
나
오케이. 잠시만, 이거 조이 형이. 어, 좋아, 좋아. 나만 살면 돼. 나만 <laughs> 살면 돼. 튀어, 튀어, 튀어.
주인을 고스란히 비추는 법.
쟤 어디, 어디까지 올 생각이지? 조이 형 화났어, 화났어. <laughs> 화났어, 화났어.
과거의 짐들.
티모 형이 미드 왔네? top은 어쩌고 미드에 왔대? top 타워 날아갔는데?
오랫동안 방랑했지.
뭐지? 아야! 아니 씨에스만 먹고 가지 미드에 농사를 하, 하고 가셨어. 저 티모 형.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칼은 주인을 고스란히 비추는 법.
<laughs> 아, 뭔가 티, 티모가 버섯을 밟으니까 좀 신기하다.
너까지? 어, 따라가, 따라가. 아, 내 건데. 아, 조이 형 또 왔어. 오! 조이 형 왜 이렇게 화나 있어, 저 형? 잠만, 하지마. 이걸 보내주네.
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
나이스. 좋아, 좋아.
어떻게 나아가야 하지?
미드리븐 조이 상대로 괜찮은 것 같은데? 내가 조이인지 몰라서 그렇지 처음부터 정화 들고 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
나아갈 길은 스스로 선택하는 거야.
내꺼! 아! 까비. <laughs> 아, 내건데 까비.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또 가는 중, 또 가는 중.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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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가는 중.
여기
이거 죽나? 안 죽지? 아! 참아, 참아, 참아. 좋아, 잘 참았어.
실수에서 배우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끝났다. <laughs> 아니, 제어와드라니.
칼은 주인을 고스란히
어, 뭐야, 블루다. 블루 개꿀? 첫 블루, 첫 블루.
그래서 피를 흘렸어.
아, 불꽃 평캔으로 뭔가 소로록? 소로록 할 것 같은데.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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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니! <laughs> 까비. 아, 근데 좀 진짜 아까웠다, 이거는. 내가 궁을 좀 늦게 쓸 걸 그랬다. 너무 화려한 콤보에 집착했어.
음. 근데 우리 팀 티모 레벨 높네? 내가 제일 높은 줄 알았더니 top에서 우직하게 그래도 파밍하니까 레벨 제일 높아.
과거의 짐.
적 티모는 저렇게 내려오는데 적 티모가 약간 라인전을 포기하는 느낌인데? 챔피언이 같으니까 조금만 차이가 나도, 성장 차이가 조금만 나도 차이가 크니까 하기 싫은가 보다.
너무 많은 죽음이.
아, 근데 내가 아까 전에 그 룰루 변이가 내 정화로 풀리는 줄 몰랐어.
난 영혼까지 도망한 건 아니야.
그래서 한번 써봤는데 어 풀리네? 하고. 근데 그땐 늦었어 이미. 좀 빨리 쓸걸. 여기 와든가? 이제 와드있구나.
더 나아가야 하지.
아, 뭔가 자크가 있을 것 같아.
나아갈 길은 스스로
각인가? 아니네. 어, 자크 저기 있다.
오랫동안 방랑했지.
이걸? 죽어! 오케이.
더 나아가야 하지.
아!
꼭 필요한 한반도.
밀 수 있겠는데?
모두 다 지나가기 마련이야.
좋아. 아, 템을 뭐가지? 풀쿨감을 맞추고 싶은데. 아, 이거 사면 풀, 풀쿨감 되겠는데?
내 손은 피로 물들었어.
오케이. 여기서 히드라. 히드라를 가지고 히드라는 사 번에 넣어야 돼.
실수에서 배우는 거지.
베인이 왠지 이쪽으로 올 것 같은데?
음,
아, 벌써 저, 저기 갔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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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닌 것 같아.
나아갈 길은
오케이? 오케이? 좋아. 잠깐만, 이거 타워 밀다가 죽는 거 아니야? 아, 잠시만. <laughs> 오야. 오야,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아, 왜 이렇게 궁이 안 나갔냐, 근데?
어떤 싸움이 기다리는
궁을 계속 눌렀는데 궁이 안 나갔어.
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
좋고. <clears throat> 와라. 와라, 베인아. 이걸 안 온다고? 티모가 오나? 아, 티모 실명 때문에 좀 애매하다.
어떤 싸움이 기다리는
잠시만.
예전
아, 룰루도 변이 때문에. <laughs> 아니, 이거 각이 안 나오네? 겁주기 good. 겁 한번 주고.
친구들,
뭐야, 베인이 왜 여기 있어? 여기 와드인가?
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
이쪽에 와드인가 보네.
너무 많은 죽음이
가버려! 잠깐만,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케이. 좋았어. 히드라 사주고.
칼은 주인을 고스란히 비추는 법.
그래서 뭐가지? 라위?
나아갈 길은 스스로 선택하는 거야.
오케이, 이제 스펠 다 돌거든? 근데 궁이 안 돌아.
오랫동안 방랑했지.
자크를? 따라가고? <laughs> 어, 여기 있다. 잡자. 좋고. 신마가! 오. <laughs> 오야. 잠깐만, 버섯 하나 더 밟으면 나 죽는데? 잠시만. 왠지 여기서 집 가면 조이가 올 것 같은데. 무섭다, 무섭다.
나아갈 길은 스스로.
가자. 가자, 가자. 아, 내가 픽창 때 감전될까 생각해봤는데 확실히 봉풀주가 괜찮다. 스펠 쿨도 빨리 돌고 너프를 먹긴 먹었지만 그래도 쿨감이 되니까.
여전히 피를 말렸어.
바론 시야 먹으러 올텐데? 어, 이걸? <laughs>
눈을 떴어.
나이스. <laughs> 티모 귀엽네.
모든
아, 서렌 나왔어. 지지.